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물의사 장문홍입니다.
동물의사 장문홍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수의사들의 살까 말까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
2탄!
잠깐! 동물의사 장문홍의 수의사들의 살까 말까는 수의사 보편적, 일반적 시각으로 답변을 드리며 일부 수의사의 견해는 이와 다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콩지파찌님이
내추럴 발란스 수제 스튜 이거 너무 짠데 먹어도 되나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보호자가요?
네, 그렇죠?
보호자가 먹어도 되냐고요?
아니죠, 아니죠. 보호자가 질문을 했고 고양이들이 먹어도 되냐 이겁니다.
<laughs> 콩지와 파치가 먹어도 되냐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내추럴 발란스 수제 스튜 이거 너무 짠데 먹여도 되나요?에 대해서 OX, 저희 OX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만장일치네요. 이런 날 많지 않은데? <laughs> 그럼 홍쌤부터 먼저 해볼까요?
<laughs> 저는 시중에 나와 있는 사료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좀 비슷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 내추럴 밸런스가 또 사실 좀 어느 정도 전통도 있는 회사잖아요. 염분을 조정 안 했을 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그래서 다른 것보다 약간 짠맛이 느껴지셨어도 고양이가 먹기 안전하게 개발이 된 식품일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거를 뭐 주식이 아니라 그냥 특식으로 먹이신다라고 하면은 뭐 나쁘지 않다. 근데 저도 보니까 솔트라고만 돼 있고 나트륨 함량이 얼마인지 안 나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얼만큼 짠지를 알 수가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만약 걱정이 되시면 사실 안 먹이시는 것도 방법이죠. 다른 대안들이 있는데.
대안이 많으니까.
네, 네.
저는 O를 했는데 일단 이 제품의 성분을 보면은 말씀대로 솔트, 소금이 들어갔다고는 하는데 그게 얼만큼 들어간 건지에 대한 함량 표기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 제품은 미국에서 만들어진, 미국에 본사를 둔 회사란 말이죠. 근데 미국에 있는 회사들은 보통 이런 펫 푸드를 만들 때 그 AAFCO라고 해서 미국 사료협회에서 제시하는 가이드에 맞춘 식이를 만들어요. 근데 거기 기준을 보면은 cat food에서 솔트, 소금에 대해서 그 나트륨, sodium이죠. sodium에 대해서 미니멈, 최소 기준을 제시를 해요. 그리고 최대 기준은 제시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 소금에 대한 항목을 살펴보면은 이 최대 기준은 제시가 되어 있지 않은데, 왜냐면 이것을 섭취를 했을 때 고나트륨 혈증으로 인해서 고양이의 건강상의 이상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 이하까지는 괜찮은 것으로 간주를 한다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상식적으로 내추럴 발란스 정도에 되는 연구 개발을 하는 회사에서 문제가 될 정도로의 나트륨 함량을 못 맞추는 회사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도 규모급이면은 그 연구 개발 비용을 많이 쓰는 회사에서는 그런, 사실 이거는 기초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사항을 못 맞출 리가 없다. 그리고 이 제품이 시중에 나와서 판매가, 미국에서 시중에 나와서 판매가 된다는 것은 그런 위험 수준 이내로 만들어진 제품이다. 그래서 이거를 짠데 먹이면 안 되는 거 아니냐? 뭐 그건 아닙니다. 이것은 그 문제가 될 정도로까지의 나트륨 함량이 높지는 않으니 먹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해요. 이걸 뭐 짜서 먹이지 말아야 된다 그런 건 아닙니다. 사대주의가 아니라 <laughs> 북미산 펫 푸드는 사실 이 기준을 사실 그 아프코에서 제시를 하는 것도 최소 기준인 경우가 많아요. 뭐 항목에 따라서 최대 기준을 제시를 하는 것도 있지만 최소 기준을 제시를 하고 있고 그걸 다 넘긴 것들이 시중에 나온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내추럴 밸런스급 정도의 연구 개발을 한 회사면은 그런 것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서 저는 국내산 사료를 먹이지 않습니다.
<laughs>
문제가 될 정도로 짠 건 아니다. 그래서 짠 거에 대해서 우려가 되시면은 뭐 그것 때문에 못 먹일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장이 안 좋거나 하면은 조금 제한해 주시는 게 좋긴 하겠죠?
신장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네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면은 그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식이 제한이 필요할 정도의 고양이라면 처방식을 먹지 않았을까?
그렇겠죠.
건강한 상태다 하면은 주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제품 갈게요.
블랙씨드 케어박스 강아지 고양이 턱드름 블랙헤드 피지 클리너 세트 요거를 사면 좋을지에 대해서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요거에 대해서 선생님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OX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X.
와, 이것도 만장일치네.
오!
그럼 먼저 해볼까요?
설명을 확인을 했는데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번진 친구가 또 있어요. 여기 보면은. 그런데 사실 저 정도 문제면은 이런 보조적인 제품을 사용하시기보다는 동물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X를 했어요. 이것도 약간 수의사들과 보호자분들의 그런 시선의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고양이 턱드름이라고 하면 이제 보호자분들은 블랙헤드 박혀있는 걸 턱드름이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수의사가 말하는 고양이 여드름이라고 하면은 블랙헤드를 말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수반된 염증성 변화를 고양이 여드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염증성 변화가 수반이 되어 있으면 그것은 치료의 대상이 되는 거고, 블랙헤드가 박혀 있고 이것으로 인해서 뭐 고양이가 가려움증이라던가 뭐 다른 염증 반응을 보이는 게 아니라면은 사실 어떤 조치가 필요한 상황으로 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꼭 필요하다라고까지 생각하진 않아요. 이런 제품을 이용해서 막 이렇게 닦아내는 것보다는 저는 이 고양이가 사용하는 식기의 청결도라던가 아니면은 밥이나 물을 먹고 나서 턱의 그런 청결함을 관리를 해주시는 게 우선이라고 보고, 이런 거에 대한 개선 없이 이런 제품을 바로 사용하시는 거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
저는 X라고 했는데 저희 병원 고양이가 조금 많이 온 편이어서 보면은 결국은 청결도, 식기 청결도 이제 물 자주 갈아주고 좀 깨끗한 그릇 사용하시고 여기 털을 이렇게 쫙 밀어줘요. 좀 관리 잘 하실 수 있게 털 다 밀어주고 소독해주고 연고 정도만 관리를 해주시면은 턱드름은 생각보다 되게 잘 해결이 되거든요.
너무 비싸요.
아, 맞아. 비싸더라.
4만 원이에요. 너무 비싸요.
네.
할인가가 4만 원이고 원래 그 정가는 훨씬 비쌌어요. 6만 원인가?
맞아.
그랬어.
6만 원.
맞아. 비쌌어.
네, 나한테 진료 보시면 2만 원이 넘을까?
진료가 훨씬 가성비가 좋다.
<laughs> 너무 비싸다. 병원 한번 왔다 가시면 이게 여기 소독액이랑 연고 바르셔가지고 몇 번 관리하시면은 금방 괜찮아지니까 4만 원 쓸 필요가 없다.
근데 이런 종류의 것들이 너무 많아. 막 괜히 병원 좀 가면은 금방 날 문제를 뭐 집에서 뭐 해보게끔 만들어 파는 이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
근데 이런 비슷한 제품 몇 개 있거든요.
네.
그래서 깨를 가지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깨 터는 거, 희열이 장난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내가 하면 너무 좋아,
음.
<laughs>
이게. 여기 털 밀고 이렇게 닦아주면은 이렇게 깨가 이렇게 막 묻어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의 가치가 4만 원인가?
아, 그럴 수도 있나?
고양이를 위한 4만 원이 아니고 <laughs> 나를 위한 4만 원.
나를 위한 나의 그 희열을 위해서.
너무 비싸요.
맞아, 비싸네.
한 10,000원이면 살 것 같긴 한데.
세 번째 아이템 갈게요.
네.
세 번째는 제가 인터넷 하다가 본 건데
신장이 안 좋아진 고양이가 식사를 힘들어하는 걸 보고 2년의 시행착오 끝에 도달한 식기의 높이가 16.5cm다 이거예요.
이 높이를 맞춰서 고양이한테 밥그릇 높이를 조절을 해줘야 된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요즘 그런 거 많잖아요. 뭐 고양이 식탁도 있고 이게 높이가 높은 식기들도 있고.
내 입장이었으면 살 것인가 말 것인가. 네.
수의사라면 이 높이가 있는 식기를 살 것인가 말 것인가 OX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우와, 나랑 이렇게 다른 의견이 나올 줄 생각도 못했는데?
오! 나루도 좀 높은 걸 쓰거든요. 사실 얘네들이 자연에서 뭔가를 먹을 때는 잡아 끌어서 삼키는 그 행동을 하는 게 정상적일 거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나루는 실제로 기침을 되게 자주 하는 <laughs> 편이라서 식기를 한번 올려보면 어떨까 했는데, 보통 밥을 먹을 때는 코를 박고 먹잖아요. 이렇게 들어서 삼키는 게 아니고 이 상태로 삼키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약간 높은 걸 사줬을 때 아이가 조금 더 편하게 먹기는 하더라고요.
증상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네, 기침을 조금 덜해요.
기침? 밥을 먹으면서 기침?
네. 그래서 만약에 요거를 사보고 싶어 하는 보호자가 있으면은 저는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찹찹이는 약간 단을 두고 먹긴 하거든요. 저희 집 고양이는.
네.
근데 그 단이 락앤락 통이긴 한데 <laughs>
<laughs>
너무 이 바닥에 놓으면은 애가 이렇게 먹으니까 좀 다 흘리고 먹는 걸 좀 불편해해서 살짝 높여주니까 편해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16.5cm 저게 마법의 숫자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정도 단을 두고 먹는 거는 좋을 것 같고, 찹찹이 하나 장만은 언젠가 해줄 것 같은데 지금은 락앤락으로 하고 있어요.
저 혼자 X를 했는데 일단은 16.5cm라는 숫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왜냐면 고양이가 뭐 그럴 수도 있고.
마케팅 숫자 아닐까? 응.
근데 고양이들이 다 뭐 체고, 체장 뭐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근데 어떻게 모든 고양이가 16.5cm가 나오겠어요? 일단 저거부터 말이 안 되고.
그렇죠.
그리고 일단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고양이가 신장이 뭐 안 좋은가 봐요. 뭐 이렇게 삼키고 이런 게 힘들 수 있겠죠. 왜냐면 뭐 입이나 뭐 상부 소화기 뭐 궤양, 염증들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뭐 안 좋아진 고양이가 뭔가 쉽게 넘기게 하기 위해서 단을 높여주는 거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고양이고 뭐 밥 먹을 때 뭐 기침하는 것도 아니고 밥도 잘 먹고 있다. 근데 굳이 식기를 높여줄 필요가 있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편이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이게 단을 높였을 때 애기가 뭐 기침이 없어진 경우가 있는데 기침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이 높이가 뭐 애기한테 안 맞는다는 거겠죠? 특히 막 물 같은 거는 사실 이게 물을 마시고 후두 덮개가 이렇게 덮여 있어야지 걔가 이제 기도 쪽으로 안 넘어가는데 저런 식으로 높이가 높여져 있으면 아무래도 좀 넘어가기가 쉽잖아요.
음,
사람 입 딱 벌리고 물 부어놓는 거랑 일자로 쫙 비어지는 그거니까. 그래서 이게 모든 경우에 통용이 되는 것은 아니다. 바닥에 놓고 먹었을 때 문제가 있는 애들은 단을 높여보는 게 의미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게 또 꼭 16.5cm인 건 아니고 또 그것도 애들마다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애들마다 다 16.5cm를 맞춰줘야 되냐? 그거라면 아닙니다.
음,
근데 그거라면 아닌데 시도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할 수 있지.
<laughs> 그래서 오, 난 <laughs> 한번 사본다.
나도.
아,
한번 사봐서 먹는지 한번 본다.
근데 애기 기침하면은 저런 거는 뭐 이렇게 깎아내릴 수도 없고 어떻게 버려야 되는데.
그러네. 저거는 더 높일 수는 있지만 줄일 수는 없네.
근데 보통 식기가 고정 높이니까 이거 뭐 하나 틀려버리면은 뭐 그냥 뭐 당근 해야지.
음.
오늘 이제 고양이 용품에 대해서 질문 받아본 거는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수의사라면 이거를 살까 말까? 뭐 궁금하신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밑에 댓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참고해서 영상 마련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
안녕.